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마초등학교 교사 송영하입니다.
창녕 대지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이성훈입니다.
저는 고암초등학교 교사 김복명입니다. 이번에 2023 경남 작은학교 공동교육과정 모델학교 운영 주무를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그 작은 학교에 있다 보면 교육과정 연구 담당 선생님들이 계셔요. 그분들끼리 네트워크가 또 되어 있고 또 항상 해마다 모여서 내년에 뭐 무엇을 하지, 우리 학교는 이것을 할 거야, 학생 수를 좀 모아야 되는데 라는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중에 이제 교육지원청에서 공동교육과정 운영을 한번 해볼 거다, 참여할 사람 있나? 라는 그 말을 꺼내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연구회도 만들어졌고 시작을 하는 동안 제일 많은 힘을 받은 것이 연구회이거든요. 선생님들이 모여서 연구할 시간과 이야기할 장소도 없었는데 그 연구회 때문에 월 2회 시간을 내어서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또 공동수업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해결하고 있습니다.
공동교육과정 연구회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모델학교 계획서를 잠깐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보시고.
고대장 팀에서는 모두 다 6학년이거든요. 6학년 2학기의 교육과정은 생태환경, 기후변화, 지구촌, 세계 공동체에 관한 주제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주제를 모두 모아서 프로젝트 형식으로 꾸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우선 팀으로 같이 체육활동을 해서 친교활동을 좀 벌여주고 그다음 이 아이들이 조화롭게 같이 어울릴 수 있도록 음악으로 마음을 열어주고, 그리고 세계의 문화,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한 지식을 알고 또 탐구하는 기능을 익힌 다음에 우리 지구촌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같이 실천하고자 하는 그 힘을 길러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교육과정 모델학교의 프로젝트 이름은 더 제곱 더 즐거운 수업입니다.
리그전이면 한 팀당 세 경기를 해야 되잖아요.
저희가 처음 만나는 수업이 체육 수업이었기 때문에 친교 활동 그리고 체육 수업까지 이야기를 나눌 부분이 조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친교 활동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고, 그다음 체육 수업은 리그전이다 보니까 어떻게 팀을 나누고, 그다음 어떤 방법으로 진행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부분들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선생님들하고 협의를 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안전한 운행을 위하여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정말 촌이어서 택배가 다른 곳보다 하루 늦게 와요.
어, 어, 음,
정말 조마조마했었는데 다행히 금요일 오후에 빠른 배송으로 다 도착을 했고 토요일까지 마지막에 와서 오늘 아이들 옷을 다 입고 있는 거랍니다.
예, 어,
<laughs> 계획대로 정말 잘 되고 있어서 좋아요.
가서 뭐 하고 싶어?
빅발리볼 열심히 하고 싶어요. 친구를 사귀고 싶어요.
친구를 사귀고 싶어?
저는 빅발리볼을 꼭 이기고 싶어요.
어, 이기고 싶어?
네. 저희가 배구 대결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음, 음.
이겨보고 싶어요.
아까 친구 사귀고 싶다고 했지.
학교 가는데 제가 친구가 8명밖에 없거든요.
왜 8명밖에 없어?
여기 있는 8명밖에 없어요.
아, 총 학생 8명밖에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지금 먼저 가까이. 강당으로 일로 오세요.
자, 얘들아, 저 선생님 따라갑시다.
일로 와.
베일에 쌓여있는 대지초 6학년 도대체 누구일까?
너무 기대돼요.
둥둥.
체육관인가?
공동교육과정이라고 하면 먼저 과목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저는 체육이었거든요. 체육하고 음악. 발야구를 하든 피구를 하든 게임이 안 돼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5학년, 6학년 같이 학년군을 모아서 체육 수업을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5학년 애들이 또 6학년 눈치를 보는 그런 경우도 생기고 한데, 이렇게 모여서 공동 수업을 한다고 하면 체육 수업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났고요.
네 술몸이잖아.
M! 가져가. L!
아, 이게 분홍색 너무 이쁜가 이가. 생일이 있는 달. 그리고 똑같은 생일이 있는 달이면 날짜. 나 옆으로 1월, 2월, 3, 4 이렇게 해서 12월 31일까지 생일 순으로 서주면 돼요. 릴레이거든요. 선생님이 가운데 1월 1일이고요. 우선 그 부분은 아이들이 몸으로 좀 부딪히고 싶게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모두 다 처음 낯선 얼굴이고 서먹서먹한 모습에 말 걸기도 힘들고 또 일부 아이들은 아직까지 코로나 위험성 때문에 마스크를 하고 있는 상태라 말하지 않고 몸으로만 자신의 개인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생일자를 모두 한 줄로 다 꿰는 그런 원형 기차를 만들었거든요. 아이들이 사실 6학년 정도 되면 손잡기도 힘들고 옆 사람이랑 어깨에 손 올리는 것도 힘들어하거든요. 같은 동성이라 하더라도. 근데 그 게임을 통해서 처음에는 좀 하기 힘들었지만 점점 하다 보니 경쟁심이 생기는 걸 저도 느꼈거든요. 서로 이렇게 두 명이 손잡고 있고 또 다른 사람이랑 같이 또 다른 모임을 만들었다가 하는 그 모습이 네, 좋았습니다.
이길 수 있겠어? 이기겠는데?
이겼는데 누가 자꾸 앞으로 와가지고 스파이크를 한다.
아.
다른 학교 아이들하고 이제 우리 학교 아이들하고의 그런 관계 형성이라고 할까요? 그 관계 형성이 먼저 잘 돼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 모둠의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15분 동안 모둠 이름을 정하고 모둠 이름을 다 정한 사람은 화이트보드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팀 조끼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모암돼지, 장마, 고대장. 이거 대장님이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이가?
아까 선생님께서 전체적인 규칙은 설명을 다 해주셨고요. 듀스는 없습니다. 11점을 먼저 도착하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 알겠죠?
고대장 화이팅!
같은 나이잖아요. 같은 나이 친구들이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들의 그 친밀감, 그리고 이렇게 서로 사귀는 속도는 저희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만나는 아이들이 새로 한 반이 되면 3월 2일 날 바로 서로 친밀하게 누구야, 뭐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다른 학교들이 모였지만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들 반응은 정말 좋았습니다. 아이들 반응은 정말 좋았고요. 어차피 고암 초등학교 아이들하고 중학교 가면 같이 만날 거거든요. 그리고 저희 반에 내성적인 아이들도 고암 아이들하고 또 어울리면서 또 자기보다 또 더 내성적인 아이들도 보고, 아니면 또 외향적인 애들도 또 고암에서 더욱더 외향적인 아이들 보고, 이렇게 해서 서로 다른 아이들이 이렇게 또 9명 9명이 만나니까 또 다른 이렇게 분위기가 형성되고 시너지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친구들이 그 체육 수업을 할 때 저학년들하고 같이 해야 인원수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할 수가 있어서 항상 저학년들하고 맞춰주다 보니까 마음껏 자기 기량을 펼치지를 못하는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었는데요. 그날 경기를 하고 오면서 너무 재미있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도 아이들이 정말 자기 기량을 마음껏 발휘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저도 정말 좀 뿌듯하고 좋았습니다.
그러면 다섯 대륙은 이거는 직소 수업을 하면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애들로부터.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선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할 수 없던 모둠 탐구 활동, 그리고 그 발표를 보면서 다른 아이들의 생각과 서로 다름을 이해하는 그 경험을 주고 싶었거든요.
들어가자.
아니, 밑으로, 밑으로. 고암이랑 대지랑 1대1 짝지가 되어야 돼요.
사회에서 모둠 탐구 보고서를 하면서 대지는 모두 종이에 적어서 포스터 형식으로 만들었고,
뉴질랜드의 인구수는 약
저희들 고암은 PPT로 발표를 했거든요.
2개 상수입니다.
그거에서부터 서로가 다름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각자 하는 동안, 발표를 하는 동안 듣는 학생과 그리고 발표를 하는 학생들이 서로 서로에 맞추어서 기능을 저절로 익혀가는 모습을 보았거든요. 그 모습을 학생들이 또 그대로 그 만족도 설문에 남긴 거예요. 내가 또 다른 학생들에게 그 체험을 나누어 주면서 배울 수 있었고 좀 더 잘해야 되겠다는 걸 알게 되었다라고 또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제 몸에 맞지 않는 수업 모형으로, 그리고 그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 저부터 그 수업에 대해서 아니면 그 과목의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 좀 필요했고요. 그리고 그것을 아이들에게 그 프로젝트 수업을 위한 자료 준비를 하는데 자료를 이렇게 검색하는 과정 같은 거, 그런 거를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는 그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예, 그거 하면서 아이들하고 좀 많이 힘들었죠. 예, 힘든 시간이 필요했고. 각 모둠마다 패션쇼 모델이 한 명씩 나와야 되지. 나 고암초등학교 누가 하고 싶다. 우리 1번 손 들어봐. 1번. 자, 준영이. 자, 그다음 음식 체험 부스. 음식 체험 부스는 4명이야. 빵. 뭐 소스 같은 거 필요 없을까? 소스 케찹? 근데 그지거든. 이 딱 보면 눈빛부터 다르죠. 그냥 우리 고암 아이들하고 같이 수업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의욕을 더 내죠. 보통은 이렇게 하면 그냥 한다고 하면 아, 내가 거기서 아이들하고 해서 더 잘해서 더 재밌게 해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가 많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티셔츠에다 마카로 눈을 그렸습니다. 베트남 전통 옷입니다.
모둠끼리 하라고 안내를 했을 겁니다.
아이들 노래는 어때요?
생목을 찢어요.
제가 작은 학교에서 근무를 좀 했지만 한 5년 정도 했는데 아이들 노래 부르는 소리를 잘 못 들었어요. 애들이 적다 보니까 음악 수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합창도 전혀 할 수가 없고, 뭐 기껏 해봐야 리코더 연주, 뭐 칼림바, 뭐 이런 악기 연주 중심으로 하게 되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공동교육과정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게 학교가 여럿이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최소한 한 10명 이상 정도만 되면 음악 수업이 또 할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보면 공동교육과정이 굉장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발성 연습을 할 건데 쭉 뻗어봅니다. 알겠습니까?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입 크고 좋아. 처음에 금강산 찾아가자 할 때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보.
금강산 찾아가자 12,000보.
좋다!
볼수록 아름답고 신기하구나.
끊어주라는 거 그거 기억하세요. 저희 반 아이들이 노래를 한 절반 정도가 애들이 잘 안 불러요. 그런데 고암 아이들하고 노래를 하면서 어떻게든 합창 이 소리를 내야 되니까 그래서 아이들한테 좀 푸시한 게 있어요. 고암 아이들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laughs> 우리 같이 해보자. 근데 어떻게 보면 결과론적으로는 참 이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자신감도 얻고 노래도 노래 되네? 같이 한번 불러보네? 이제 불러보면 되구나 이렇게. 그래서 그래도 수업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지금 2학기부터 모델 학교를 운영을 했거든요.
아예 그냥 처음부터 1년 동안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아쉬운 점이 있고, 중간에 들어오다 보니 학교에 있는 이미 계획되어 있는 모든 교육 일정을 피해서 저희들이 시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힘들었었고, 그리고 6학년의 수업을 하다 보니 지식의 양도 많고 그거를 또 이끌어내야만이 다른 학교와 같이 발표 수업을 하든 아니면 중간에 수업을 하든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것도 좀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내년에도 계속 같이 이어서 하고 싶고, 이게 학년군 안에서도 같이 하는 활동을 좀 해서 우리 학교 안에서도 좀 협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공동교육과정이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방법들이 학교 안에서의 공동교육과정으로, 그러니까 무학년제라고 해서 전체 학년이 같이 참여하거나 혹은 학년군 해서 학년군별로 참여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했었던 것처럼 학교 간 이런 방법들로 나누어질 수가 있는데, 지금 인원수가 너무 작은 상황에서 할 수 없는 활동들인 경우에는 학생 수를 이렇게 맞추어야 뭐 토론이라든지 경쟁 활동이라든지 뭐 이렇게 학생 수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 활동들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효율과 효과만 가지고 본다면 효율적인 건 작은 학교지만 그 아이를 데리고 내가 수업하는 게 가장 효율이 높거든요. 그리고 학력 부분만 생각을 하더라도 그게 가장 효과가 높아요. 하지만 협력은 배울 수 없다. 그러면 학교 간에 아니면 학교 안에서 여러 학년이 모여서 학생 수가 많아지면 자연적으로 협력을 배울 것이다. 하지만 그 협력은 효과적인 협력을 배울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선생님들이 교육과정 재구성도 해야 되고 많은 고민을 같이 해야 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공동교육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연구활동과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시행했던 그런 활동들이 모두 시행착오로 또 아니면 또 중요한 교육 자료로, 참고 자료로 남을 거고, 그것들에 힘입어 우리들은 발전할 수 있을 거고요. 또 누군가 시도하게 된다면 이거는 또 사례 나눔을 통해서 얼마든지 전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